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백엔드 개발자가 윈도우 소프트웨어 개발자와 효율적으로 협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옵션은 많지만 중요한 건 서로 이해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것이겠죠. 우선 협업의 중요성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 재미있는 예시를 하나 들어볼까요? 한 번은 요리를 할 때 고기 굽는 담당과 소스 만드는 담당이 있었습니다. 고기 굽는 사람은 temperature와 타이밍에 대한 전문가였고 소스 담당은 맛의 마법사였죠. 하지만 둘이 서로의 작업 과정을 모른 채 일하다 보니 소스가 준비되기 전에 고기가 다 타 버렸습니다. 이처럼 서버, 데이터베이스, API 등 시스템의 핵심 엔진을 담당합니다. 윈도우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사용자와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하는 부분을 담당하죠. 백엔드가 없으면 소프트웨어는 데이터를 가져오지 못하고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백엔드는 아무리 좋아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공용 언어를 찾아야 합니다. 이는 기술적인 용어일 수도 있고 업무의 흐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API 문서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윈도우 개발자가 필요한 데이터를 찾기 쉽게 백엔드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잘 설명해주면 훨씬 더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API 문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된다면 그때는 슬랙을 이용해 간단한 메시지나 짧은 화상 회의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역할의 명확한 분담입니다. 백엔드 개발자는 데이터 은행가라고 생각합시다. 돈이 필요한 사람, 아니 데이터를 원하는 사람이 오면 언제나 준비된 데이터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윈도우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데이터 쇼핑몰의 계산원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양측이 각자의 역할을 명확하게 알고 그에 맞는 책임을 다한다면 협업은 더욱 순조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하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밥그릇 싸움입니다. 윈도우 개발자가 유아이 유엑스 개선을 이야기하는 동안 백엔드 개발자가 자동화 시스템의 개선 사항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모든 여러분의 생각도 매우 좋지만 우리 사용자가 뭐라고 할까요? 라는 생각을 기반으로 합의점을 찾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회고의 시간을 가지세요. 회고는 협업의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끝난 후 무엇을 잘했고 무엇이 부족했는지를 정리하고 서로 피드백을 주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커피 한잔하면서 이번 주엔 이런 부분이 참 좋더라, 혹은 여기 좀 더 개선했으면 좋겠어 같은 이야기를 나눠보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 드린 방법들을 활용하면 서로 다른 배경과 전문성을 가진 두 그룹이 시너지를 내면서 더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협업은 단순히 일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 큰 가치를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적인 협력을 이루시길 바랍니다.